청소하는 유튜버 황금빗자루입니다. 자, 우리가 돌돌이 작업을 할 때 이 순서에 대해서 잠깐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돌돌이가 들어오면은 보통은 3명 정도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한 명이 약을 바르고 이 장비를 가지고 쭉 작업을 하고, 그 다음 이 바닥 스퀴지를 가지고 작업한 곳을 마무리하고, 그 다음 깨끗한 걸레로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장비를 가지고 작업을 할 때 작동 방식에 따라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작업을 하느냐 아니면 비효율적으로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보시죠. 일단은 약품을 뿌려놓고 장비를 작업을 해야 되는데, 얘를 작업을 할 때 얘가 돌아가는 방향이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자, 밑에 보시면은 이 물결을 내가 내 쪽으로 끌고 오면서 작업을 하느냐, 보이시나요? 내 쪽으로 이 물결을 끌고 가면서 작업을 하느냐, 아니면 반대로 방향을 반대로 잡으면은 얘가 어떻게 되느냐, 이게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그러면 나는 방향을 이쪽으로 해서 가는데 이 물결이 자꾸 위로 가. 그러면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작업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면은 여기는 물기가 없어 이제. 그러면은 작동을 멈추고 다시 얘를 끌어당겨 갖고 내가 작업하는 곳에다가 약물을 갖다 놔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방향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왔다가 다시 가고, 다시 오른쪽에서 왔다가 다시 가고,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왔다가 가고, 이런 식으로 작업이 돼야 내가 혼자서 작업을 하더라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약간 묵은 때들이 있다 그럴 때는 한쪽으로 힘을 주면서 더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상 돌돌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